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부터 유튜브를 시작하겠습니다. 원래는 이 영상이 어제 올라와야 됐어야 되는데 제가 어제 시간 관계상 어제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올리고 제가 얼굴 공개를 이번 주 금요일로 잡았어요. 그래서 앞으로 이제 매주 제가 주말마다 영상을 올릴 겁니다. 왜냐면 제가 평일에는 제가 일이 바쁘고 그래서 평일에는 영상을 못 올리고 거의 주말에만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아니면은 평일에 시간이 좀 되면은 평일에 영상을 올리고 정 안 된다 싶으면은 주말을 또는 여행 가는 날 그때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앞으로 저는 기라리더라는 그런 네임을 가지고 유튜브를 시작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